자, 클라이언트가 있고 서버가 있을 때 이 회원증을 발급을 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원래 이 회원증에다가 모든 걸 다 적어놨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변조하면은 서버 측에서는 이 변조된 것을 알아차리기가 힘들어가지고 이제 간소화했어요. 이 회원증을 간소화하는데 여기다가 바코드 같은 거 또는 일련번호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이런 거 하나만 딱 적어가지고 제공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서버에서는 특별히 이 바코드, 저 바코드에 해당하는 뭐 일련번호라고 할까요? 일련번호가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얘가 일련번호가 되게 있는데 제가 만약 1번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1이라는 일련번호가 있으면은 1번 일련번호에 해당하는 데이터를 여기다 이렇게 저장을 해줘요. 자, 그 다음에 뭐 클라이언트가 한 명 더 있다. 얘도 회원증을 요구를 했어요. 그럼 얘한테도 회원증을 발급을 하는데 2번을 발급을 합니다. 일련번호 2번. 그리고 2번에 대한 정보를 여기다 저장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서버에서 일련 번호만 제공을 하고 일련 번호에 대해 해당하는 정보를 서버에 직접 저장을 하는 겁니다. 이 방식으로 바뀌고요. 자, 요거를 우리가 이제 세션이라고 보통 불러요. 세션 저장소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이제 뭔가 이 클라이언트가 이 데이터를 조작하기가 좀 힘들어진다 그랬죠? 그래서 얘가 서버한테 저 1번입니다 라고 회원증을 들이밀면 서버에서는 이 세션을 싹 뒤져보겠죠? 그래서 아, 1번 회원이라고요? 그러면 여기를 뒤져봅니다. 그래서 이 회원이 누구인지, 어떤 권한을 가지고 있는지, 뭘 할 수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여기 저장되어 있는 걸 바탕으로 서버가 이제 알게 됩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이 세션이라는 걸 우리가 이제 사용을 할 건데, 지금은 우리가 세션을 사용해 본 적이 없습니다. 자, 그럼 이 세션은 그러면 우리가 만들어야 되냐? 만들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Spring Boot 있죠? 자, Spring Boot가 제공을 해줍니다. 역시 그러니까 Spring Boot가 진짜 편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Spring Boot를 사용하시면 되게 편하게 여러 가지 많은 기능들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대신 Spring Boot가 다 해주다 보니까 여러분이 뭐 좀만 커스터마이징을 하고 싶거나 아니면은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이게 작동되는지를 이해를 못하면 이제 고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커스터마이징 못하거나. 그래서 처음에 Jump to Spring Boot를 하시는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시큐리티 쪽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지금 인증 과정은, 인증 수업은 우리만의 security를 만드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최대한 security를 간소화해서 security가 내부적으로 어떻게 작동되는지를 구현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여튼 요 세션이라는 거 Spring Boot가 제공을 해준다. 그래서 이거 한번 우리가 받아볼게요. 자, 굉장히 간단해요. HTTP 세션이라는 객체로 제공이 되고요. 여러분이 사용하실 그 method에다가 파라미터에다가 HTTP 세션을 요청을 하면은 Spring Boot가 넣어줍니다. 우리 예전에 여기 request나 response도 넣어달라고 하면은 넣어준다 그랬죠. 이 모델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이 만든 method를 보고 Spring Boot가 "아, 얘 모델 달라고 하네" 하면은 결국은 이 method를 Spring Boot가 호출을 해줄 거 아니에요. 그때 넣어줘요. 자, 그래서 세션이라는 걸 여러분이 사용을 하겠다라고 여기다 적어주시면은 이제 세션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션 사용 자체는 굉장히 간단하죠. 자, 근데 세션을 사용하려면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됩니까? 결국 세션이라는 게 누군가의 정보를 저장해 놓고 그 누군가에게 회원증을 발급한 다음에 그 회원증과 대조하는 작업이거든요. 자, 그래서 당연히 회원증 발급은 돼야 되고요. 회원증 발급은 당연히 쿠키로 됩니다. 근데 이제 쿠키를 우리가 직접 만들었었잖아요. 쿠키 로그인 구현할 때는. 자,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세션을 사용하시면은 이 Spring Boot가 이 세션을 제공을 하잖아요. 자, 그러면서 이 세션에 해당하는 요 일련 번호 있죠. 회원번호. 회원번호도 직접 생성을 해서 쿠키로 제작을 해서 전달을 해줍니다. 이것도 Spring Boot가 해줘요. 언제 해주냐면은 고객 한 명이 와서 "저 세션 사용하고 싶어요. 저 여기 회원 되고 싶어요." 라고 얘기하면은 그때 뭐 이렇게 3번 만들어가지고 얘한테 회원증 이렇게 3번을 부여를 하는 거죠. 자, 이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다 Spring Boot가 해줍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이제 그 현상을 한번 보면 돼요. HTTP 세션을 사용하겠다라고 하면은 <clears throat> 이 로그인 요청을 하는 브라우저한테 회원증을 발급을 하고요. 그렇죠? 일련 번호가 적혀 있는 회원증을 발급을 하고 그 회원증을 가지고 있는 회원이 사용할 수 있는 저장소를 이렇게 세션이라는 객체로 만들어줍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제가 이제 요청을 한번 해볼게요. 이 로그인 요청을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12 눌러서 이 쿠키 있는 쪽을 보셔야 돼요. 지금 로그인이 안 돼 있는 상태인데 제가 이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요 getMapping 로그인 해서 요 method가 실행이 됩니다. 자, 이 method가 실행이 될 때는 세션을 사용하겠다고 되어 있으니까 이제 Spring Boot는 아, 세션이 필요하구나 라고 해서 아까 제가 그림으로 보여드린 것처럼 이 세션 방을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에 방금 로그인을 요청한 브라우저한테 1번 세션방을 만들었으면 1번에 대한 회원증을 발급을 해요. 쿠키로. 그거 넘어오는지 한번 볼게요. 자, 제가 로그인을 누르면 자, 여기 JSessionID라고 쿠키가 하나 넘어옵니다. 자, 요게 회원증 번호, 일련 번호예요. 근데 제가 아까 1번, 2번, 3번 이렇게 했지만 이거 세션 아이디 1번, 2번, 3번 이렇게 하면은 털리기 되게 쉽거든요. 역시. 그래서 Spring Boot가 회원 번호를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어줍니다. 이게 회원 번호예요. 자, 그래서 지금 제 브라우저 요거 있죠. 얘는 회원 번호로서 이 번호를 부여를 받은 거고요. 그럼 이 이제 회원 번호를 제출을 하면은 이 고객, 이 회원 번호를 가진 고객의 정보들을 여기다 저장을 해줄 수 있습니다. 자, 서버에다 저장을 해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자, 여기 말고요. 자, 이거는 제가 세션 사용을 하면은 그 세션 아이디가 발급되는 걸 한번 보여드리려고 한 거고, 그리고 자, 우리의 세션은 언제 필요하냐면 자, 회원가입할 때, 회원가입이 아니라 어떤 회원이 이제 와가지고 아, 저 회원증 발급받고 싶어요 라고 하면은 제가 만들어진다 그랬잖아요. 그죠? 자, 그럼 우리가 하고 싶은 거는 여기에다가 로그인한 사람의 정보를 여기다 저장하고 싶은 거거든요. 그죠? 자, 그래서 언제 로그인 처리를 할 때 여기다 저장을 해야겠죠. 그죠? 그래서 이 사람이 자신의 로그인 아이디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요 아이디를 가지고 와서 나 로그인하고 싶어요 라고 하면은 그때 이제 로그인 처리를 통해서 인증 작업을 하고 그 사람이 올바른 회원이라고 하면은 여기 세션방에다 저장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한번 로그인과 다시 로그인 아이디와 로그인 패스워드를 가지고 제출을 해서 회원 인증을 거쳐요. 그래서 OK가 됐다. 그때 이제 이 사람의 정보를 여기 세션방에 넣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3번에 이제 세션방에 유저 정보가 저장이 돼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만약에 이제 여기에 저장이 되어 있으면 이 사람은 인증이 된 사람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그러니까 서버가 그렇게 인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 세션방의 데이터를 저장하는 시점은 언제다? 로그인 처리할 때, POST로 로그인 처리할 때 여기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지금은 쿠키에다가 저장을 했잖아요. 고객의 유저 정보를, 그죠? 근데 이제 이렇게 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쿠키는 되게 불안하니까 자, 이제 쿠키 방식을 지우고 세션에다가 저장을 할 겁니다. 자, 세션에 저장할 때는 set attribute. 저장하는 방식은 항상 다 비슷합니다. 이름과 value 저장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logined user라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value는 이 사람의 아이디를 저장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됐죠. 자, 그러면 이 세션은 이제 고객이 요청할 때 그 해당 고객에 대한 세션방을 만들어서 그 세션방에다가 요 이름으로 요 데이터를 저장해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코드 자체는 뭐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자, 저장하시고요. 자, 여기에 저장했으니까 모델에 따로 저장할 필요는 없겠죠. 그동안 우리가 모델에다가 저장을 했죠. 근데 로그인 아이디 같은 경우는 지금 세션에다 저장을 했습니다.
자, 그럼 왜 모델에다 저장하지 않고 세션에다 저장하냐? 세션에다 저장하면 좋은 이유가 뭐냐? 자, 그럼 모델 같은 경우는 하나의 요청에 대한 처리를 할 때만 쓰고 요청 그 처리가 다 돼서 응답을 하고 나면은 파기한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유지가 안 되니까 우리가 쿠키를 썼던 거잖아요. 그죠? 자, 근데 우리가 쿠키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쿠키를 사용하지 않아요. 자, 그러면은 이전으로 문제가 원복된 거잖아요. 그죠? 데이터 유지를 할 수가 없으니까. 근데 이 세션이라는 거는 세션을 파기하기 전까지 유지가 됩니다. 세션은 없어지지 않아요. 요청이 끝났다고 해서 없어지지 않습니다. 세션은 무조건 유지가 돼요. 언제까지 유지가 되냐면 개발자가 파기를 직접 지시하기 전까지는 유지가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 우리가 사용했던 모델 있죠? 모델. 얘는 개발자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냥 하나의 요청이 끝나면은 그냥 알아서 사라집니다. 근데 세션에다가 저장을 하시는 방법은 세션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어플리케이션이 종료될 때까지 없어지지 않아요. 또는 세션을 내가 직접 세션 없애라 라고 명령을 내리기 전까지는 계속 유지가 되는 데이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뭔가 데이터를 계속 유지해야 된다. 그러면은 세션에다가 저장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자, 세션에다가 저장을 했기 때문에 이제 요 템플릿 있죠. 레이아웃으로 가볼까요? 자, 이제 템플릿도 여기에 우리가 템플릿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럼 세션은 당연히 템플릿에서도 접근이 가능하고요. 우리가 컨트롤러에서도 접근이 가능해요. 어디에서든 접근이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계속 데이터가 유지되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이제 세션에 저장되어 있는 거를 템플릿에서 사용을 하려면, 자, 이 logined user가 어디에 있는 logined user예요? 이제 세션에 있는 logined user입니다. 이렇게 세션. 자, logined user 앞에다가 세션 다 붙여주시면 돼요.
됐죠? 그래서 Thymeleaf에서는 이 세션에 접근할 수 있도록 이렇게 기본적으로 세션이라는 객체를 뭐 사용을 할 수 있게끔 해줍니다. 이건 Thymeleaf의 문법이에요. 세션 저장소를 사용할 수 있다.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 article controller 한번 와볼게요. 자, 여러분 우리 add랑 등록이죠? 그 다음에 리스트 쪽에 그 고객의 정보를 유지하기 위해서 쿠키를 가져와가지고 username을 계속 logined user로 모델을 보냈잖아요. 그죠? 자, 근데 이제 이 작업이 필요가 없어집니다. 자, 이것도 필요 없어요. 자, 이 작업을 했던 거는 계속 지속적으로 고객의 브라우저에 저장되어 있는 유저 정보를 가져와가지고 템플릿에 보내야만 하잖아요. 왜냐면 서버에 저장되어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이 세션이라는 곳에 저장을 해놨기 때문에 템플릿은 컨트롤러한테 뭔가를 받을 필요가 없죠. 세션에 저장되어 있는 거라고 하면은 컨트롤러한테 굳이 템플릿이 받을 필요가 없고요. 모델로 받을 필요가 없고 템플릿이 직접 세션에 접근해서 가져다 쓰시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자, 쿠키 같은 거를 가져와서 뭐 데이터를 찾아와서 지속적으로 템플릿에 보내는 그런 작업을 하지 않아도 된다. 자, 이렇게 해놓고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뭐 여기 쿠키, 뭐 세션 아이디 같은 거 있으면 일단 한번 지워주시고요. 자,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차 1234. 자, 로그인을 하시면은 역시 JSession ID가 발급이 되고요. 그죠? 회원증 아이디죠. 자, 요 번호를 가진 회원의 데이터는 여기다 이렇게 저장을 해준다라는 겁니다. 여기 세션.
그리고 템플릿에서도 저장된 세션에 저장된 걸 그때그때 갖다 쓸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이 세션에서 logined user를 차를 빼오는 거죠. 글 목록, 글 등록 다 이게 유지가 되고 있잖아요. 그죠? 보시면은 username이라는 쿠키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클라이언트 쪽, 고객 쪽에다가 저장을 한 게 아니라 서버 쪽에다가 지금 저장을 한 거고요. 이 차라는 데이터는 서버 쪽에서 지금 꺼내온 겁니다. 세션에서. 자, 됐죠? 그래서 이렇게 세션을 이용하시면은 여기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고객이. 됐죠? 자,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서버가 고객을 구별하는 기준은 브라우저라 그랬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게 크롬 브라우저인데 엣지 브라우저를 하나 열어볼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똑같은 우리 서버 주소를 들어가시면, 자, 당연히 여기는 로그인이 안 돼 있어요. 그죠? 요것도 F12 눌러보시면은 쿠키 볼 수 있습니다. 자, DevTools 열기 하시고요. 여기 응용 프로그램이라고 있을 거예요. 뭐 콘솔, 소스, 네트워크 탭이 있잖아요. 그죠? 응용 프로그램 가시면은 여기도 localhost, 저희 서버에 대한 쿠키를 저장해 놓은 곳이 있죠. 이게 보시면 JSession ID 없어요. 그러니까 이 둘은 서로 다른 회원인 거예요. 그래서 얘가 저장한, 그러니까 이 회원이 회원증을 제시하면서, 그죠? 세션을 만들었잖아요. 얘가 사용하고 있는 거랑 얘가 사용하고 있는 거 공유하면 안 되죠. 자, 그래서 차라는 회원이 지금 사용하고 있는 브라우저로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는 이제 다른 유저가 또 세션 아이디를 이렇게 로그인해서 로그인 시도를 하면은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얘는 세션 아이디가 39로 시작해요. 얘는 세션 아이디가 17A로 시작하고요. 그러니까 두 개의 회원번호 다르죠? 이렇게 고객을 구별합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이제 이 세션 아이디를 가지고 구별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value를 복사해가지고 이 value를 이렇게 복사를 하시면은 얘가 또 여기 차태진인 척 할 수 있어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차라는 회원이 부여받은 세션 아이디, 회원증 번호를 복사해서 여기다 이렇게 복사를 해줍니다. 다른 유저에, 브라우저에. 자, 그리고 새로 고침 하시면은 차님 안녕하세요 하면서 얘가 차태진이 돼버렸죠? 자, 그러니까 서버가 고객을, 회원을 구별하는 유일한 방법은 뭐다? 이 JSession ID라는 회원 번호를 가지고 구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되게 간단하게 만약에 1번 이런 식으로 세션 아이디가 발급이 되면은 누군가가 이걸 그냥 막 이렇게 넣어보다가 얻어 걸릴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세션 아이디가 이렇게 보시면은 지웠다가 다시 할게요. 자, 요거 이렇게 복잡하게 세션 아이디 키가 나오는 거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요거를 막 때려 맞춰가지고 다른 사람의 세션 아이디 키를 탈취하는 것은 거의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일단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결론적으로 이 세션 아이디 키를 가지고 이 유저를 구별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로그인을 했다 하더라도 자, 이 세션 아이디를 없애버리시면은 잠시만요. 자, 잠깐 다시 해볼게요, 여러분.
자, 로그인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자, 요 JSession ID가 있으니까 아, 요게 누구인지 알아서, 그죠? 어떤 회원인지 식별이 가능하기 때문에 세션 저장소 뒤져가지고 이렇게 보여주는 거였잖아요. 그죠? 자, 근데 이제 요거를 이렇게 delete해서 삭제해 버리시면은 회원증이 없어진 거죠. 이거 왜 그러냐? 자, 여러분 요거 글 목록으로 좀 돌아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로그인해서 자꾸 세션을 다시 만들어가지고. 자, 글 목록으로 다시 돌아와 보시면은 로그인이 풀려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그렇다. 일단 우리가 세션을 이용해서 로그인을 구현을 하게 되면은 쿠키로 구현하는 것보다 훨씬 안전하게 구현할 수 있다. 자, 그리고 서버가 유저를 구별하는 방법. 이렇게 유저를 구별하는 방법은 어쨌든 쿠키라는 형태로 회원증, 회원번호를 발급을 해가지고 서버에 저장되어 있는 세션 방과 고객한테 전달한 세션 아이디 키 두 개를 대조해서 사용하는 방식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 세션을 좀 정리를 할게요.